할렐루야. 십일월 십오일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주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에스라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자, 오늘 이 십 장의 내용이 이런 것입니다. 에스라의 회개 중보기도에 자극을 받은 포로 귀환민들이 자기 죄를 통회하고 또 민족의 죄를 통회하고 예, 그 땅에 관영했던 죄악에 대해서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모여서 결심해요. 개혁합시다. 에스라여 앞장서십시오. 우리가 돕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맹세까지 해요. 자, 에스라는 이스라엘 개혁을 위해 이제 예루살렘 총회를 소집해요. 다 모이라는 거예요. 예. 자, 이 내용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합니다. 첫째는 한 사람의 진실한 성도가 위대한 역사를 창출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들이 크게 통곡했어요. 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 무리들이 에스라 앞에 모이는데 어린아이들까지 모일 정도로 그 규모가 크고 대단했습니다. 자신들의 죄를 깨닫지 못했던 자들이 에스라의 회개 중보기도에 영적인 자극을 받아요. 마침내 전 민족적인 회개 운동으로 번졌다는 거예요. 자, 에스라에서 시작된 불꽃이 민족 전체를 불사르게 된 것입니다. 자, 한 사람의 중보기도가 무슨 힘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사실 에스라 당시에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 가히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심각했어요. 자, 그러나 에스라가 하나님의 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기 시작하자 많은 백성이 모여들었고 회개하게 되었고 전 민족적 회개운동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진실하고 의로운 성도 한 사람이 그 공동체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이라는 게 얼마나 큰 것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진실한 의로운 성도는 그가 속한 공동체에서 태양과 같은 햇빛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당할 수 있다. 자, 태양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빛이 온 세계와 만물을 비치고 생명력을 제공합니다. 자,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의인 한 사람의 힘과 그 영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결단했어요. 그의 순종이 선민을 탄생시키는 원천이 됐습니다. 모세 한 사람의 신앙 영향력이 출애굽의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자, 사무엘 한 사람의 지도력이 이스라엘을 통일왕국으로 만드는 발판이 됐어요. 다윗의 신앙은 이스라엘을 역사상 가장 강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전 세계의 교회는 누구로부터 세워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생긴 게 전 세계 교회들이잖아요. 자, 죄에 물든 한 사람이 공동체에 가지고 오는 오염력 크죠? 예, 아간의 범죄를 보세요. 여호수아 시대 때. 자, 그런데 한 사람의 의인이 있다면 그 의인의 감화력도 대단한 거예요. 엘리야 한 사람이 아합과 맞섰잖아요. 그 어, 거대한 제국과. 자, 진실된 사람이 없어 우리 시대에. 그렇게 한탄하지 마시고 내가 진실한 성도가 되고 하나님께 헌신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끊임없는 영향력을 뿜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에게는 어떤 절망 상태에서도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께 피하는 자, 절망 가운데 소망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했어요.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은 있습니다. 자, 이 스가랴의 말이 무슨 말일까? 납득이 되십니까? 자, 하나님께 우리가 범죄했는데 아직도 소망이 있다. 자, 왜 그럴까요? 일 절에서 봤잖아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들의 죄로 인해서 통곡하고 에스라에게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 통곡의 역사가 그 시대의 죄악을 말갛게 벗겨냈다는 거예요. 현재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진노에서 피할 수 있는 자가 없는 극한 상황에 처했어요. 물론 그 중엔 의인도 있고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도 있지만 이미 죄 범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그어놓으신 선민의 땅이 이미 심판 가운데 놓인 거예요. 자, 그런데 스가냐의 고백이 뭐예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예, 확실하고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우리가 통회하고 자복하고 이 모든 걸 뜯어 고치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지 않겠나, 구원하시지 않겠나, 심판이 물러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자, 스가냐의 믿음과 말대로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떠나 새롭게 되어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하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에스라서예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오히려 더욱 견고히 서는 공동체가 됐습니다. 자, 절망과 위기의 때에 스가냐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으로 피해 들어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의로워서 우리의 뛰어남 때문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절망 가운데 죄악 가운데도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끊임없이 죄를 범했지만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 그 자비와 긍휼을 그들이 의지할 때마다 살 수가 있었어요. 에스라 당시 이방인들과 통혼하고 우상 숭배한 것, 이것은요 진멸되는 심판을 당할 정도로 심각한 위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앞에 조상 세대가 그렇게 해서 바벨론에게 패망하고 칠십 년 포로 생활한 거잖아요. 자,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갈 때에 다시 긍휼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절망의 상황 속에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피하고 죄악 가운데도 하나님께 돌이키고 엎드리고 할 수 있다면 여전히 우리 인생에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항상 소망이 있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참된 회개라는 것은 죄에서 떠나는 의지 플러스 실천까지라는 거예요. 자, 스가냐가 이스라엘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를 이렇게 얘기해요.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입니다. 자, 오 절 보세요. 그러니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할 것이라고 맹세하라. 그들이 맹세했습니다. 자, 이후의 내용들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스가냐의 말대로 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이방이라고 하지만 많게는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어, 아내 또는 첩 또 그의 소생들, 예, 다시 그들의 땅으로 내보낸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인가요? 자, 오늘날에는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고 법적으로 허용도 안 되는 일뿐, 일일 뿐더러 윤리적으로 비난받기 좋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결단하고 실행에 옮겼다는 거예요. 그 과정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생이별인데. 하지만 그들이 범한 죄악으로 인한 고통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들이 감수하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회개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입술로 회개하는 것 정도가 회개가 아니거든요. 입술의 고백이 아니고, 예, 자신이 범한 모든 죄의 원인과 결과를 되돌려놓는 그런 의지와 실천이 수반되는 것이기 때문에 참된 회개가 일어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죄에서 떠나는 결단과 실천이 있어야 되고, 인간적인 도리로는 오늘 본문의 상황으로 보면 아내와 처자식들을 이방인이라는 이유로 예, 분리시켜내는 것, 가슴이 찢어지고 고통을 동반하는 일이지만 그들이 감당해야 됐다는 거예요. 참된 회개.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참된 회개에는요, 심각한 고통도 따라요. 하지만 그 회개가 나를 살리고 내 인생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 늘 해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모든 일의 결과를 좌우한다는 거예요. 육 절을 보세요. 이스라엘의 개혁과 관련해서 스가냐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대표자들로부터 전적인 협조와 약속, 맹세를 받았어요. 누가? 에스라가. 에스라여, 앞장서십시오. 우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 이스라엘 대표자 몽땅 찾아와서 힘을 실어줬어요. 자, 에스라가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들이 맹세하도록 하고 곧바로 에스라가 어떻게 합니까? 일을 진행합니까? 아니에요. 곧바로 그 일을 처리하지 않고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요. 자, 그리고 귀한 자들의 죄로 인해서 근심하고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금식 기도를 시작한 거예요. 금식 기도. 자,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금식 기도를 시작했어요. 에스라가 본격적인 신앙개혁을 착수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어요. 사람이 아무리 돕겠다고 나서고 힘이 되어준다고 해도 에스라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에요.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이 일은 어려운 거예요. 금식 기도에 집중한 것입니다. 자, 그 결과 신앙 개혁이 온전히 일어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 어떤 자세로 해야 하는지 이 에스라에게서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기도, 그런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하죠. 협조자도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협조자, 물질, 계획 다 모든 게 갖추어졌는데 하나님이 그 일을 인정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그 일은 성공하지 못한다. 특별히 그것이 하나님의 일, 복음적인 일, 신앙적인 일, 교회 사역과 관련되어 있다면 더욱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스라가요, 백성의 지도자들, 제사장, 레위인들, 그리고 이 대표들이 찾아와서 이 개혁을 우리가 지지하겠다고 앞장서겠다고 했지만, 예, 오 기뻐하면서 그냥 막 기도도 안 하고 바로 그냥 개혁에 막 착수하고 들이밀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에스라가 다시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엎드렸어요. 하나님, 이 일을 하나님이 전적으로 기뻐하시죠. 함께해 주십시오. 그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고 의지하는 신앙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이 금식 기도를 통해서 보여줘요. 자, 에스라가 물조차 먹지 않고 예, 절실한 마음으로 근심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도우심을 구하는 것, 이게 인생 성공의 유일한 길이에요. 자, 내가 항상 주를 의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찾는 그런 삶을 살면서 인생이 성공적으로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섯 번째, 성도는 거룩한 근심, 거룩한 염려, 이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에스라가 금식 기도를 했던 이유는 귀환 자들의 죄, 즉 이스라엘 자손들이 범한 이방인들과의 통혼과 우상숭배의 죄 때문에 금식 기도했어요. 에스라가 그토록 통곡하며 하나님께 회개 중보기도를 드리고 백성들도 자신의 죄를 자복하며 모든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자, 그런데 왜 에스라는 다시 골방으로 돌아가서 죄로 인해서 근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까? 지금 당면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가 그만큼 해결되기 어려운 문제였어요. 그죠? 생이별을 해야 되고 이건 큰 결단이 필요합니다. 자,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당사자들의 결호한, 아, 결연한 어떤 단호한 결단과 살을 도리는 듯한 아픔을 이겨낼 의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지금은 모두가 에스라의 개혁을 따르겠다고 약속했지만 이게 과연 얼마나 오래 갈지, 진짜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얼마나 어떤 결과물을 가지고 올지 매우 불확실한 거예요. 자, 그러나 에스라의 마음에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과 부흥에 대한 끊임없이, 끊임없는 염려와 근심이 있었기 때문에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머물렀다는 거예요. 에스라의 근심과 염려는 거룩한 근심, 거룩한 염려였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때가 차니까 믿음으로 벌떡 일어나서 에스라가 모두에게 선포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한다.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다 모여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삼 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임에서 쫓을 것이다. 자, 성도는 그런 거룩한 근심, 염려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자, 바울 사도는 성도와 교회를 위해서 끊임없는 거룩한 근심과 염려를 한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팔 절에 그의 고백이 있어요. 내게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 나를 짓누르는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모든 교회를 위한 염려라 하는 거예요.
당시 초대교회가요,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를 체험하고 있었는데 이단과 사탄의 공격에 직면해야 되고 핍박도 오고 때로는 혼란이 오고 예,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가 와서 아내를 뒤집어 놓고 예, 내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하는 교회들이 참 많았습니다. 바울은 개척한 교회가 얼마나 많아요. 넓게 퍼져 있는 각 교회들의 소식에 귀 기울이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항상 염려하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또 바울에게는 자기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큰 근심이 있었잖아요. 성도는 그런 사람이에요. 근심과 염려가 많은 사람. 자, 그런데 그게 거룩한 근심, 거룩한 염려예요. 하나님 안에서 하는 근심. 참 유익한 거잖아요. 내가 속한 신앙 공동체, 내 나라와 내 민족을 위해 거룩한 근심과 염려에 빠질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진정한 성도가 아니겠습니까? 성령님과 함께 탄식하는 사람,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향한 곳을 같이 바라보고 같이 느낄 수 있는 사람, 그가 성도예요. 자, 그런 성도로 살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역사를 만들어내는 진실한 성도, 그 한 사람 내가 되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끊임없이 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떤 절망의 상황, 죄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엎드리고 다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사람 되게 도와 주옵소서. 나의 회개는 입술만의 회개가 아니라 죄에서 떠나는 결단과 실천이 있는 참된 회개가 되어 늘 하나님 앞에 풍성한 눈물이 많은 하나님, 그리고 담백한 신앙 가지도록 도와주옵소서. 많은 준비와 도움의 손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모든 일의 결과를 좌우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어떤 일이든 시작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주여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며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한 근심과 염려를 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서 성령님과 함께 탄식하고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향한 곳을 같이 보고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성숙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그렇게 결단하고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